샌프란시스코에 조그마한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매일 투자자 한 세네 군데씩 만나면서 투자 유치를 했었는데요. 투자 제의를 여러 곳 받았어가지고 미국에서 가서도 투자가 크게 어렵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실리콘밸리의 벤처캐피탈들 만나보니까 굉장히 시장에서 필요로 한 사업이긴 한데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봤을 때도 필요한 기술이겠냐라는 챌린지를 많이 받았었고요. 사십 개의 벤처캐피탈 투자자들을 만나서 거절을 당했던 경험이 있어요. 처음에는 되게 좌절도 하고 낙담도 많이 했었는데 좋게 본 점은 어떤 점인지 반영을 해서 사업 모델을 조금 변형을 한 이후에는 성공적으로 투자 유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기술 스타트업 슈퍼브에이아이 대표 김현수입니다. 누구나 쉽게 인공지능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비전하에 진입장벽을 낮추는 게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라벨링이 필수적인데요. 건물을 쌓아 올릴 때 그걸 설계하는 사람도 필요할 것이고 벽돌을 쌓는 사람도 필요할 텐데, 데이터 라벨링은 벽돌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기업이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라벨링을 하고 라벨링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가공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솔루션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삼 년차 스타트업이고요. 설립하고 한 육 개월 뒤에 첫 제품이 나왔어가지고 이천십구 년에는 저희 손익분기를 달성을 했고요. 미국의 이제 드랍박스와 에어비앤비에 투자한 것으로 유명한 최고의 스타트업 엑셀러레이터인 와이콤비네이터로부터 이천십구 년 투자를 받은 일곱 번째 한국 스타트업이고요. 실리콘밸리 최고의 투자자라고 할 수 있는 세쿼이아를 포함하여 총 시드 투자로 이십오억 원 투자를 유치를 했습니다. 저희 클라이언트로는 엘지, 삼성, 에스케이, 현대, 퀄컴이나 유명 기업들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가족과 함께 싱가포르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고요. 미국의 듀크대학교에서 전자공학과 생명공학 복수 전공을 했고요. 유전자공학에 관심이 생겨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실험은 사람의 손이 많이 들어가고 사람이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은 없을까라는 생각에 칩 위에서 실험을 자동화하는 그런 기술인데요. 연구실에서 또 한 일 년 정도 연구를 하면서 관심사가 또 바뀌어가지고 의료 영상 처리 연구실에 들어가서 의료에 있어서도 머신러닝 자동화 기술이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 느끼고서 동대학교 대학원에서 인공지능 전공으로 박사과정 전공을 했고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교수가 된다든지 연구원으로 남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커리어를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에서 좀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휴학 후 한국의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 년 동안 인공지능 연구개발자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자율주행 인공지능을 개발하거나 인공지능 스피커를 개발하거나 이제 스타크래프트 게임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업무를 했었는데요. 사람들이 인공지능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동으로 학습되고 처리되는 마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수작업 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개발한다고 했을 때 전방에 있는 차량이 어떤 차종인지, 옆에 있는 차량이 지금 현재 끼어들기를 하고 있는지 모든 상황을 미리 데이터로 축적을 하고 어떤 상황인지 사람이 설명하는 데이터 라벨링 하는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데이터를 가공하는 과정이 노동 집약적인 부분도 많이 있어서 기업에 나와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는 이런 비효율을 해결해야지 인공지능 산업이 빠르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데이터 처리 분야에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특이하게도 다섯 명의 공동 창업자예요. 인공지능 기술 개발, 사업, 뭐 세일즈 맡은 영역이 다 달라서 제 입장에서는 좀 믿고 맡길 수 있는 장점이 좀 있고요. 어떤 이슈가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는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공동 창업자 여러 명 있다는 게 엄청 큰 힘이 되죠. 처음에는 이제 다섯 명이 월급을 조금씩 모아서 오피스텔 단칸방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감사하게도 사업 초기에는 투자 제의도 여러분들이 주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들 중에 일부는 안 좋은 투자자들도 있었더라고요. 그런 분들의 투자를 받았으면 좀 크게 후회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와이콤비네이터가 되고 나서 전 직원이 미국으로 가서 삼 개월 동안 같이 합숙을 했어요. 한국에도 이제 클라이언트가 있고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공동 창업자 한 분을 남겨두고 다 미국으로 왔어요. 와이콤비네이터가 삼 개월 동안 교육을 받게 되는데 첫 주에 숙제 같은 걸 주는데, 저희가 한국에서 사업을 운영할 때는 한국 시장에서 향후 뭐 삼 년, 오 년 동안 잘 될 사업은 뭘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고민을 했었다면, 너희 회사가 일조짜리 회사가 되기 위한 계획을 가져와라 라고 해요. 약간 충격이었고 고객에게 집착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심어줬었고요. 와이콤비네이터의 모토 Make Something People Want라고 하는, 진짜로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피드백을 받아서 빠르게 개선해 나가는 사이클을 회사의 중요한 가치로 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이콤비네이터 삼 개월이 끝난 다음에는 반대로 개발자분들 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시고 삼 개월 정도 저 혼자 미국에 남아서 샌프란시스코에 조그마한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매일 투자자 한 세네 군데씩 만나면서 투자 유치를 했었는데요. 사십 개의 벤처캐피탈 투자자들을 만나서 거절을 당했던 경험이 있어요. 처음에는 되게 좌절도 하고 낙담도 많이 했었는데 좋게 본 점은 어떤 점인지 반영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사업 모델을 조금 변형을 한 이후에는 성공적으로 투자 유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투자를 유치할 때 만났던 여러 투자자들 중에서 앤 미라코라고 리프트의 초기 투자자이신 걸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미팅을 했을 때 현재 이 비즈니스 모델이 기업 가치 일조 원의 회사 또는 십조 원의 회사를 가기에는 부족하지 않겠냐 코멘트를 주셨어요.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데이터 라벨링을 서비스하는 회사였어요. 그게 좀 계기가 돼서 어떤 식으로 이제 사업을 확장해야 될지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됐었고요. 라벨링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로 피벗을 하게 됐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향후 뭐 십 년 뒤에 꼭 필요한 기술은 뭘까 고민의 스케일이 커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 플랫폼인 슈퍼브에이아이 스위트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음. 라벨링을 직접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에이아이 기능 없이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는 어떻게 보통 작업을 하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실게요.
<laughs> 네.
네.
그거랑 약간 비슷하다. 비밀번호 막 잘못 치면은 횡단보도가 아닌 이미지를 고르시고 막.
네. 그게 구글에서 데이터 라벨링을 전 세계 사람들한테 뿌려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한 김에 노동도 시키는.
그렇죠, 그렇죠.
아홉 개의 이제 차량을 하는데 이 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한 일 분 사십 초 걸렸네요.
일단 제출을 눌러주세요.
네, submit.
네. 에이아이가 있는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은 너무 노가다였어. 네.
에이아이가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처리를 했어요. 이쪽 영역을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됐어요.
음. 그럼 이런 노란색들은 이제 확신이 좀 별로 없다.
네.
에이아이가 못한 거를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런 거죠.
어, 그러면은 사진이나 영상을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면은 에이아이로 일단 labeling을 어느 정도 끝내고 인간이 뭐 검수를 하거나 이제 필요한 게 있으면 더 해서 쓰실 수 있게.
모든 거를 고객사에서 스스로 할 수 있게 제공하는 게 이제 저희 소프트웨어고요.
네.
labeling을 저희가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요청 주시면은 그 부분을 저희가 맡아서 하기도 하고요.
음. 이거 진짜 막 신기하다 싶은 그런 기술도 혹시 있을까요?
네. 누끼 따는 것도 자동으로 한 결과물이에요. 어떤 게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지, 요런 차량, 요거는 이제 사람이 좀 봐줘야 된다.
음.
신호등 옆에 요 나뭇잎인데 요거를 이제 신호등이라고 잘못 착각을 한 거예요.
음. 아, 그렇네.
누끼는 완전히 다 인공지능으로 자동화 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음. 일반인 분들도 할 수가 있어요.
고객사들한테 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그 고객사들이 라벨링 인력분들을 채용을 많이 하세요.
음.
누구든지 이제 참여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인공지능 기술 개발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대응하기 위해서 회사 설립하고 이 년 반 동안 일요일마다 창업팀이 모여서 마라톤 회의를 계속 하고 있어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소통을 좀 빠르게 하고 제품 개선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회의나 피드백을 줄 때 가급적이면 반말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채용할 때도 회사의 성장을 따라오기 위해서 개인의 역량을 빠르게 성장시켜야 되는 필요성이 있어서요. 그로스 마인드셋을 가진 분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에서도 그랬지만 에이아이 산업에서는 더 심해진 게 잘하는 것과 못하는 거의 갭이 점점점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에이아이를 잘 못하는 기업들은 구글이나 페이스북 뭐 이런 회사들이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술을 가져다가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너네가 뭐 구글보다 잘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저희 나름대로 이제 강점이 있어서 승부를 걸어보겠다라고 한 거고, 자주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말을 많이 해요. 미국 실리콘밸리에 가서 보니 시장에서 원하는 기술력을 한국에 있는 분들이 충분히 가지고 있고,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서 충분히 한국 분들도 미국이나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좀 도전을 하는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